신발 같은 걸 왜 벗어야 하죠? 대한민국 최고의 전통 한옥 호텔을 방문한 10명의 중국인 단체 관광객들, 1박에 100만 원이 넘는 최고급 별채에서 직원의 정중한 안내를 받자마자 그들의 태도는 돌변했습니다. 그들은 한옥의 규칙을 무시하고 한국의 고유한 전통 문화를 짓밟는 만행을 저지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부터 그들의 인생을 송두리째 무너뜨릴 비극의 서막이 오르고 있었습니다. 과연 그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지금부터 그 상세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어느 해 3월 말, 봄꽃이 만개하기 직전의 고즈넉한 도시 전주의 최고급 한옥 호텔에서 전대미문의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사계절의 아름다운 자연과 500년 역사의 기품을 자랑하는 이곳은 대한민국 대통령을 비롯한 세계 각국의 국빈들도 머물다 가는 격조 높은 공간입니다. 1박 요금은 별채 기준 100만 원을 훌쩍 넘으며 예약은 기본적으로 반년을 기다려야 할 정도로 인기가 높습니다. 그날 오후 3시 중국 상하이에서 온 관광객 10명이 묵직한 솟을대문을 지나 안으로 들어섰습니다. 그룹의 리더로 보이는 40대 여성은 100만 팔로워를 거느린 유명 여행 인플루언서였습니다. 그녀의 게시물은 항상 수만 개의 좋아요를 받으며 막강한 영향력을 자랑했습니다. 안으로 들어서자마자 그녀는 최신 스마트폰을 꺼내 라이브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이것 보세요. 지금부터 대한민국 최고의 한옥 호텔을 안내해 드릴게요. 중국어로 외치는 그녀의 목소리는 경건함마저 감도는 대청마루의 분위기와는 어울리지 않게 소란스럽게 울려 퍼졌습니다. 현관 마루는 300년 역사를 지닌 이천의 도예 명장이 구워낸 도자 타일로 장식되어 있었고 그 너머로는 장인의 손길로 완성된 윤기 나는 원목 마루가 이어져 있었습니다. 개관 이래 이 현관에서 신발을 벗는 행위는 몸과 마음을 정화하는 소중한 의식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나뭇결이 살아있는 마루는 대를 이은 장인들의 정성 어린 관리 덕분에 은은한 광택을 발하고 있었습니다. 프런트 직원이 정중한 중국어로 신발을 벗어달라고 안내했습니다. 손님, 죄송하지만 이곳에서 신발을 벗어주시겠습니까? 그 순간 리더 여성의 표정이 싸늘하게 굳어졌습니다. 신발을 벗으라고요? 이렇게 비싼 최고급 호텔에서 농담하는 거죠? 그녀는 팔로워들을 향해 큰 소리로 웃으며 중국어로 비아냥거렸습니다. 직원은 다시 한번 실내는 전통 한지 장판으로 되어 있어 신발을 벗어야 한다고 설명하려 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얼마를 냈는지 알고나 하는 소리예요. 특별 대우를 해줘야 할 것 아니에요. 리더의 말이 떨어지기 무섭게 다른 일행들도 하나둘씩 신발을 신은 채 마루 위로 올라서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구두 밑창에는 전주의 돌담길을 걸으며 묻혀온 흙 먼지가 그대로 묻어 있었습니다.
자, 지금부터 대한민국 최고급 호텔의 형편없는 서비스가 어떤 건지 똑똑히 보여드릴게요. 그녀는 비아냥거리는 말투로 말하며 카메라를 현관 안쪽으로 향했습니다. 시청자 수는 이미 3 거흥행 1000명을 넘어섰고 댓글창에는 재밌다, 그냥 들어가 버려요 같은 부추기는 글들이 넘쳐나기 시작했습니다. 300년 역사의 이천 도자 타일 위를 가죽 구두굽이 사정없이 짓밟는 소리가 울렸습니다. 이미 현관 마루에는 수십 개의 흙 묻은 발자국이 어지럽게 찍혀 있었습니다. 손님, 거기까지입니다. 나지막하지만 단호한 목소리가 현관에 울려 퍼졌습니다. 목소리의 주인이 모습을 드러내기까지 불과 몇 초의 시간 동안 상황은 돌이킬 수 없는 방향으로 치닫고 있었습니다. 단호한 목소리의 주인은 이 한옥 호텔의 지배인이었습니다. 30년 이상의 경력을 가진 베테랑인 그는 수많은 위기 상황을 지혜롭게 해결해 온 인물이었습니다. 죄송하지만 이상 들어오시는 것은 곤란합니다. 그 말에 리더 여성은 오히려 조소에 가까운 미소를 지었습니다. 여러분, 이것 보세요. 이렇게 비싼 호텔이 얼마나 융통성이 없는지. 중국어로 진행되는 방송의 시청자 수는 순식간에 5 공격 명을 돌파했습니다. 1박에 100만 원도 넘게 내는 고객한테 신발을 벗으라니. 정말 기가 막히네요. 그녀의 말에 댓글창은 분노와 조롱의 목소리로 들끓었습니다. 한국의 낡아빠진 규칙 따위 무시해요. 우리는 특별한 손님이잖아요. 그 순간 시청자 수는 순식간에 8 공격인 명까지 치솟았습니다. 다른 일행들도 저마다 최신 스마트폰을 꺼내 촬영을 시작했습니다. 이야, 모두 증거를 남겨요. 이게 바로 K서비스의 실체라고요. 조롱 섞인 웃음소리가 울려 퍼지고 여러 대의 스마트폰이 일제히 라이브 방송을 송출하기 시작했습니다. 손님, 그런 촬영은 저희 규정상. 직원의 제지에도 아랑곳 없이 그들은 계속해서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오랍년 역사를 간직한 복도의 한지 장판 위에 더러운 구둣발 자국이 선명한 흉터처럼 남겨졌습니다. 이것 좀 봐. 이렇게 훌륭한 복도를 두고 신발을 벗으라니. 말이 돼! 카메라는 수백 년의 역사를 품은 회랑을 차례로 비춰놨습니다. 좋아요 수는 순식간에 3만을 넘어섰고 댓글창은 더욱 과열되었습니다. 한국인들은 정말 답답하네. 더 세게 나가요. 너무 재밌다. 시청자들의 선동적인 반응에 그녀의 행동은 더욱 대담해졌습니다. 손님, 이러시면 재물 손괴죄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지배인의 경고는 더 이상 그들의 귀에 들리지 않았습니다. 이런 초일류 호텔에서 손님에게 신발을 벗게 하다니 정말 믿을 수 없어. 시청자 수는 1만 명을 돌파했고 라이브 방송은 완전히 통제 불능 상태에 빠졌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아직 깨닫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모든 만행이 호텔의 고화질 보안 카메라에 고스란히 녹화되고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리고 바로 다음 순간 대청마루 위쪽에서 기품 있는 발걸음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소리의 주인은 30년 넘게 이 한옥을 지켜온 여성 사장이었습니다. 곱게 차려입은 한복 치맛자락이 조용히 계단을 내려오는 모습은 마치 구름 위를 걷는 듯 우아했습니다.
그 모습에 소란스럽던 공간의 공기가 순간적으로 얼어붙었습니다. 손님 여러분, 방금 경찰에 신고를 마쳤습니다. 여사장은 담담한 어조로 말했습니다. 라이브 방송을 하던 중국인 관광객들의 얼굴이 순식간에 굳어졌습니다. 경찰이요? 우리가 뭘 어쨌다고요? 리더 여성이 소리쳤지만 목소리에서는 방금 전에 기세등등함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재물손괴죄 현행범으로 신고했습니다. 여사장의 말에 댓글창이 순식간에 들끓기 시작했습니다. 세상에, 진짜 체포당하겠는데 빨리 도망쳐요. 하지만 이미 현관 밖으로 경찰관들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이 한지장판은 조선시대부터 대대로 이어온 장인이 오칠과 들기름을 먹여 한 달에 걸쳐 수작업으로 완성한 것입니다. 여사장은 장판 위에 남은 구둣발 자국을 조용히 응시하며 말을 이었습니다. 장판 한 장을 만드는데 장인의 한 달 인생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그 말에 일행 모두의 얼굴에서 핏기가 가셨습니다. 또 돈은 얼마든지 드리겠습니다. 리더 여성이 허둥지둥 지갑을 꺼내려 했지만 여사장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죄송하지만 이제 돈으로 해결될 문제가 아닙니다. 현관에는 이미 두 명의 경찰관이 서 있었습니다. 여권 제시를 부탁드립니다. 여사장의 목소리는 여전히 정중했지만 그 눈빛에는 500년 전통을 지켜온 단호한 의지가 서려 있었습니다. 저 정말 죄송합니다. 리더 여성은 황급히 라이브 방송을 끄려고 했습니다. 방송 영상은 이미 저희 쪽에서 모두 저장해 두었습니다. 그 말에 관광객들의 얼굴은 더욱 하얗게 질렸습니다. 재물손괴죄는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1 공용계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법 조항을 읊는 듯한 여사장의 목소리에 관광객들은 할 말을 잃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순간 상황은 더욱 심각한 국면으로 접어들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손님들의 영상이 SNS에서 엄청난 화제가 되고 있는 모양이군요. 여사장의 말대로 라이브 방송 영상은 순식간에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었습니다. 중국 최대 SNS 플랫폼 웨이보에서는 불과 15분 만에 조회수가 100만 회를 돌파했고 한국의 위대한 문화를 짓밟은 무지한 자들이라는 해시태그가 실시간 검색어 1위에 올랐습니다. 리더 여성의 SNS 계정에는 분노의 댓글이 폭주했습니다. 나라 망신 좀 그만 시켜라. 당장 계정 삭제해. 다시는 해외여행 가지 마라. 그녀가 과거에 올렸던 게시물까지 비난의 폭격을 맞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사태는 누구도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중국 정부의 공식 계정이 이 사건을 직접 언급한 것입니다. 해외에서의 부적절한 행위에 대해서는 엄정히 대처할 방침입니다. 이 게시물은 단 1시간 만에 500만 회 이상 공유되었습니다. 리더 여성은 스마트폰 화면을 멍하니 바라보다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내 팔로워가 그녀의 계정 팔로워 수는 눈에 띄게 줄어들고 있었습니다. 100만 명에 달했던 구독자는 30분 만에 절반 이하로 급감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그녀가 소속된 여행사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이번 사태로 인해 귀하와의 계약을 즉시 해지하겠습니다. 전화기 너머의 싸늘한 목소리에 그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다른 일행들도 자신의 SNS를 확인하고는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비난의 화살은 그들 모두에게 향하고 있었습니다. 설마 일이 이렇게까지 될 줄은. 누군가의 탄식 섞인 목소리가 적막한 공간에 울렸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마지막 결정타가 날아들었습니다. 그녀의 스마트폰에 중국의 사회신용점수 시스템 화면이 나타났습니다. 점수가 수직으로 급락하는 모습에 모두가 숨을 죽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의 행동에 대한 전 세계의 평가입니다. 여사장의 조용한 목소리가 대청마루를 가득 채웠습니다. 그리고 다음 순간 더욱 충격적인 소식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호텔 현관에 새로운 방문객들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한국명품 한옥 숙박협회의 이사장과 법무부 출입국 관리사무소 직원이었습니다. 오늘 사안에 대해 긴급 이사회가 소집되었습니다. 이사장의 목소리에는 연륜에서 묻어나는 무게감이 실려 있었습니다. 전국 130개의 최고급 한옥 호텔이 회원으로 있는 협회는 전례 없는 신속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오늘부로 여러분의 협회 소속 모든 시설에 대한 영구 출입 금지를 결정했습니다. 그 말에 관광객들의 얼굴은 잿빛으로 변했습니다. 협회의 블랙리스트에 오른다는 것은 사실상 대한민국 내의 모든 최고급 숙박시설 이용이 불가능해짐을 의미했습니다. 이어서 출입국 관리사무소 직원이 한 걸음 앞으로 나섰습니다. 재물손괴의 혐의로 향후 대한민국 입국 심사 기록에 특이사항을 등재하겠습니다. 그는 담담한 어조로 더욱 충격적인 사실을 통보했습니다. 이에 따라 향후 10년간 관광 목적의 비자 발급이 사실상 불가능함을 알려드립니다. 리더 여성은 그 자리에 완전히 무너져 내렸습니다. 해외여행 콘텐츠로 살아가는 SNS 인플루언서인 그녀에게 이것은 사형 선고나 다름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스마트폰에는 더욱 절망적인 뉴스가 도착해 있었습니다. 중국 문화여유부에서 이 사건에 대한 공식 성명을 발표한 것입니다. 해외에서 국가 이미지를 실추시킨 자에 대해 여권 효력의 일시정지를 검토 중. 이 기사는 이미 1,000만 회 이상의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여권까지? 말도 안 돼! 누군가의 떨리는 목소리가 허공에 흩어졌습니다. 사회 신용 점수는 시시각각 바닥을 향해 곤두박질치고 있었습니다. 400점 미만이면 고급 호텔 예약이 제한되고 300점 미만이면 고속철도나 항공기 이용에 제약이 생깁니다. 그리고 200점 미만일 경우 자녀의 명문 학교 입학에까지 불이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러다간 우리 인생이 전부. 망연자실한 목소리에 누구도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그때 여사장이 조용히 한 장의 청구서를 내밀었습니다. 한지 장판 교체 비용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금액을 확인한 관광객들의 얼굴에는 절망감이 가득했습니다. 이어질 내용은 그들의 상상을 아득히 뛰어넘는 것이었습니다. 여사장이 내민 청구서에는 믿을 수 없는 금액이 적혀 있었습니다. 장판 교체 비용 1장당 1 공전만 원. 조선시대의 기술을 복원한 명품 장판은 일반 장판의 수십 배 가격입니다. 여러분이 짓밟은 장판은 총 12장. 이것만 해도 1억 공경만 원입니다. 여기에 복도 원목, 마루 복원 비용으로 3억 갱쿵억만 원이 추가됩니다. 담담하게 설명하는 여사장의 목소리에 관광객들은 얼어붙은 듯 미동도 하지 못했습니다. 총액 1억 5 공정만 원입니다. 오늘 중으로 지불해 주시겠습니까? 리더 여성은 떨리는 손으로 스마트폰의 계좌 장호를 확인했습니다. 당연히 그런 거금을 감당할 수 있을 리 없었습니다. 뭐, 분할 납부는 안 될까요? 모기만 한 목소리로 애원하는 그녀에게 여사장은 조용히 고개를 저었습니다. 죄송하지만 오늘 안에 지불이 어려우시면 경찰서에서 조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바로 그 순간 리더 여성의 스마트폰이 세차게 울렸습니다. 화면에는 중국의 대형 카드사에서 보낸 알림이 떠 있었습니다. 부정 사용 방지를 위해 카드 사용을 일시적으로 제한합니다. SNS를 통해 사태를 파악한 카드사가 자체적으로 조치를 취한 것입니다. 다른 일행들의 스마트폰에도 비슷한 알림이 도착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러면 결제를 할 수가. 망연자실한 표정으로 모두가 서로를 쳐다볼 뿐이었습니다. 재물손괴죄로 구속될 것인가? 천문학적인 배상금을 물 것인가? 두 가지 선택지 앞에서 그들은 옴짝달싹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중국의 대형 보험사로부터 이메일이 도착했습니다. 해외여행자 보험 적용 불가 안내. 고의적인 손고의 행위는 보험 처리가 불가능하다는 통보였습니다. 어떻게 해야 해? 절망에 빠진 그들에게 여사장이 새로운 제안을 건넸습니다. 그 내용은 그들의 상상을 초월하는 것이었습니다. 여사장은 품에서 서약서 한 장을 꺼냈습니다. 배상금 지불이 어려우시다면 다른 방법으로 책임을 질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그 제안은 실로 파격적이었습니다. 이번 사건을 반면교사로 삼아 올바른 문화 교류의 본보기로 만들고 싶습니다. 여사장은 조용하지만 단호한 어조로 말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이 사건의 전말을 SNS를 통해 직접 공개해 주셔야 합니다. 그것은 인플루언서로서의 영향력을 마지막으로 긍정적인 방향으로 사용하라는 제안이었습니다. 스스로의 과오를 인정하고 한국의 위대한 전통 문화에 대한 존중을 표해 주십시오. 충격적인 제안에 관광객들은 할 말을 잃었습니다. 또한 이 영상은 문화체육관광부의 외국인 관광객 교육 자료로 활용될 것입니다. 그들의 자존심을 완전히 짓밟는 내용이었습니다. 하지만 1억 5 공천만 원의 배상금 혹은 구속수감이라는 선택지 앞에서 다른 길은 없었습니다. 리더 여성은 떨리는 손으로 스마트폰을 움켜쥐었습니다. 라이브 방송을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목소리에서는 이전의 오만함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화면에는 이미 2만 명의 시청자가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확연히 떨리고 있었습니다. 조금 전 저의 행동은 너무나도 무지하고 오만한 것이었습니다. 댓글창에는 다양한 반응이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500년 역사를 간직한 이곳에서 저희는 돌이킬 수 없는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시청자 수는 순식간에 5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대한민국의 전통 문화를 훼손하는 행위는 결코 용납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녀가 사죄하는 동안 뒤에서는 직원들이 정성껏 장판을 닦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까지 카메라에 담기자 시청자 수는 10만 명에 육박했습니다. 사죄 방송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댓글창에 의외의 반응들이 넘쳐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용기 있는 사과의 박수를 보냅니다. 덕분에 문화적 차이를 이해하는 좋은 계기가 되었습니다. 비난 일색이던 댓글이 점차 긍정적으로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시청자 수는 15만 명을 돌파하며 계속해서 늘어났습니다. 한국의 전통 문화에 대해 더 자세히 알려주세요. 시청자들의 요청에 여사장이 온화한 미소로 답했습니다. 한옥은 자연과 인간의 조화를 추구하는 한국 주거 문화의 정수입니다. 카메라는 장인의 숨결이 느껴지는 정교한 장판의 문양을 비췄습니다. 이 한 장의 장판에는 수백 년의 역사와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그 설명에 댓글창은 경탄의 목소리로 가득 찼습니다. 시청자 수는 20만 명에 가까워졌고 좋아요 수는 100만을 넘어섰습니다. 이런 기회를 통해 한국 문화의 우수성을 알리게 된 것에 오히려 감사드립니다. 여사장의 말에 리더 여성은 저도 모르게 눈물을 흘렸습니다. 놀랍게도 이 방송은 중국의 주요 뉴스 채널에서도 다루기 시작했습니다. 문화 이해의 다리가 된 사죄 방송이라는 제목으로 각 언론이 앞다투어 보도했습니다. 시청자 수는 30만 명을 넘어섰고 댓글창은 이제 문화 교류의 장으로 변해 있었습니다. 한국 여행 예절에 대해 더 배우고 싶어요. 예상치 못한 전개에 여사장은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그럼 손님들과 함께 가장 기본적인 예절부터 배워보도록 하지요. 신발을 벗고 정리하는 법부터 차근차근 설명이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뜻밖의 문화 교류 현장도 곧 막을 내릴 시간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예상외의 호평을 받은 방송이었지만 법적 처분을 피할 수는 없었습니다. 출입국 관리사무소 직원이 담담하게 처분 내용을 고지했습니다. 오늘의 행위에 대해 다음과 같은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첫째, 이번 사건은 법무부 기록에 영구히 남게 됩니다.
향후 10년간 관광 목적으로 대한민국에 입국할 수 없습니다. 엄정한 목소리가 조용한 현관에 울려 퍼졌습니다. 이어서 한국 명품 한옥 숙박협회의 처분이 내려졌습니다. 협회 소속 모든 시설에 대한 출입 금지 조치는 영구적으로 적용됩니다. 리더 여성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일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무거운 처분이 중국 당국으로부터 내려졌습니다. 사회 신용 점수는 최하 등급으로 강등됩니다. 이 처분으로 그들의 중국 내 생활은 막대한 제약을 받게 될 것입니다. 고급 호텔 예약, 항공권 및 고속철도 예매가 모두 제한됩니다. 심지어 자녀의 명문학교 입학에도 불이익이 따를 수 있습니다. 여권 또한 효력을 일시 정지합니다. 3년간의 해외 출국 금지라는 추가 처분이 내려졌습니다. 방송은 여전히 진행 중이었고 40만 명의 시청자가 이 모든 과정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이상으로 여러분에 대한 처분을 확정합니다. 출입국 관리사무소 직원의 목소리가 마지막 심판처럼 울렸습니다. 여사장은 조용히 고개 숙여 인사한 뒤 현관 밖으로 그들을 안내했습니다. 부디 조심히 돌아가십시오. 정중한 말 속에 결코 꺾이지 않는 단단함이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떠나간 뒤 누구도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일주일 후 리더 여성은 살던 아파트에서 쫓겨났습니다. 사회 신용점수 추락으로 인해 고급 주택가 임대 계약이 강제 해지된 것입니다. SNS 계정은 완전히 정지되었고 100만 팔로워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여행사와의 계약 해지에 따른 막대한 위약금은 그녀의 전 재산을 앗아갔습니다. 여권은 압수되었고 하늘길은 영원히 막혔습니다. 다른 일행들 역시 각자의 직장에서 해고되거나 중징계를 받았습니다. 문화 파괴자라는 낙인은 그들의 인생에 영원히 지워지지 않을 주홍글씨로 남았습니다. 그녀에게 남은 마지막 희망은 아들의 명문대 진학이었습니다. 하지만 부모의 사회 신용 점수가 최하 등급인 이상 그 길 또한 완전히 막혀버렸습니다. 불과 5분의 오만한 행동이 그들의 인생을 영원히 나락으로 떨어뜨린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현대 디지털 사회가 보여주는 돌이킬 수 없는 추락의 서사였습니다. 스포츠 덕후, 단 5분, 한순간의 오만한 행동이 그들의 삶에 남긴 그림자는 참으로 길고 깊었습니다. 어쩌면 그들이 잃어버린 것은 단순히 100만 명의 팔로워와 경제적 안정, 그리고 자유롭게 세계를 누빌 기회만이 아니었을지도 모릅니다. 타인의 세상에 발을 들일 때 가져야 할 가장 기본적인 예의, 그리고 스스로의 마음을 정갈하게 가다듬는 겸손함을 잃어버린 순간 그들은 세상의 모든 문 앞에서 발길을 돌려야만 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조용히 묻고 있습니다. 우리가 한옥의 대청마루에서 신발을 벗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단순히 바닥이 더러워지는 것을 막기 위함만이 아닐 것입니다. 수백 년의 세월과 장인의 땀방울이 스며 있는 공간에 대한 존중이자 그곳에 깃든 사람들의 삶과 정신을 귀하게 여기겠다는 마음의 표현입니다. 나의 세상과 너의 세상이 만나는 그 경계에서 잠시 나를 낮추고 상대방을 온전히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음을 알리는 고요하고 아름다운 약속인 셈이지요.
비록 끔찍한 실수에서 시작되었지만 수십만 명이 지켜보던 사죄의 라이브 방송은 뜻밖에도 서로 다른 문화를 이해하는 작은 다리가 되어주었습니다. 어둠 속에서도 빛을 찾아내려는 선한 마음들이 모일 때 비로소 진정한 소통이 시작된다는 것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이야기의 시작에서 그들은 물었습니다. "신발 따위 벗을 필요 없잖아" 라고 말이지요. 이제 우리는 그 질문에 답할 수 있습니다. 신발을 벗는다는 것은 나의 흔적을 남기기보다 상대방의 문화를 먼저 배우겠다는 따뜻한 다짐이라는 것을요. 우리의 발걸음이 머무는 모든 곳에, 그리고 우리가 만나게 될 모든 인연 앞에 언제나 존중과 배려의 마음이 함께하기를 소망해 봅니다. 그것이야말로 세상 그 어떤 여행보다 우리 자신을 더욱 빛나고 성숙하게 만들어줄 테니까요.